왜 이렇게 신났겠어?
I stand alone on the book of the Word of God, the B I B L E, the B,
얘들이 신났어요 지금. B L E 에이 하이라 부른다 엄마. 오, 저 밖에 얘네들이 이거 붙여줬다고 아주 그냥 좋아가지고 난리가 났어요. 어, 엄마 나간 다음에 B I B L E Yes, that's the book.
the B I B L E. Is that the book for me?
어.
I stand alone on the book of
하얀 거 있잖아.
왜 왜 그
야, 이거 이거 붙였다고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난리가 났어요. 이게 하이리가 그린 거래요, 글쎄.
B I B L E.
나는 프린트 한 줄 알았더니 얘가 그려가지고 색깔 칠한 거예요.
Is that the book for me? Stand alone on the book of God.
어, 이제 이것도 이거는 지네 엄마가 그린 건데 하이리가 똑같이 더 크게 이렇게 해놓고는 딱 붙여놨어요.
얘는 이 층짜리, 얘는 일 층짜리.
멋있어요. 네. 우와, 이건 제인이 색깔 칠한 거.
I stand alone on the book of God, the B I B L E.
우와, 우와, 이것도 멋있게 색깔 칠했네. 이 여기 사진으로 보니까 더 멋있네.
Wow!
여기 봐, 이거.
Wow!
야, 야, 아까 그 브라운색 할머니가 멋있다는 거 어디 갔어?
우와! 브라운색 어떤 거?
어?
어떤 거? 하얀색 거?
램보르기니. 램보르 많이 많이 아니.
벤틀리?
아, 벤틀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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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할머니 애기. 아이고, 애기.
얘 아직 안 해.
아직 덜 했어? 근데 너무 멋있어 나.
왜냐면 어 아니 얘 얘 얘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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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이거 보여줘봐. 어, 어, 한번 보여줘봐. 아이고, 애기. 아이, 야, 애기 숨 못 쉬겠다.
음 커피? 커피? 커피?
숨 마셔.
뭐야?
어, 카피라고?
아니 그거 토핑 토핑 얘 토핑 하려고 토핑.
너무 멋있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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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아, 토핑 하려고? 알았어. 좋아, 좋아.
B I B L E, that's the book for me.
아이고, Bye, bye. 아이, 형아야, 형아야, 뽀뽀.
I stand alone on the book of God, B I B L E.
그만해, 뽀뽀. 아이고, 머리 그냥.